오늘 첫 사연은 경북 안동시 용상동에서 이영숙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70을 넘기셨을까? 이른 아침 운동을 하다 보면 쓰레기장 주변을 맴도는 한 할아버지를 대할 때가 종종 있다. 무엇을 하시나 하고 보면 언제나처럼 화병이나 화분들을 챙기신다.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우리 동네에는 심심찮게 사람들이 이사를 오고 이사를 간다. 그래서 이런저런 물건들이 더 이상 존재의 가치를 가지지 못한 채 버려지기가 허다하다. 대개 사람들은 이사를 갈 때 자신이 키우던 화분을 통째로 버리고 가기가 일수다. 인자하게 보이시는 할아버지는 쓰레기장에 버려진 멀쩡한 화분만 주워 가신다. 수집가처럼 그렇게 화병과 화분을 모으시는 할아버지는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하는지 처음에는 무척 궁금했다. 하지만 그리 머지않아 곧 알 수 있었다. 10여 년 전에 반듯한 생활로 공직 생활을 마치고 자녀들은 모두 출가시키고 유유자적하는 삶을 마음껏 누리셨다. 하지만 퇴직 후 여러 해 동안 특별히 할 일이 없었던 할아버지는 늘 무료한 나날에 방황을 하셨다. 그러던 어느 날 쓰레기장에서 멀쩡하게 버려진 화초랑 화분을 보면서 아깝다는 생각과 함께 재활용을 하는 방법을 생각하기에 이른다. 그것은 심심찮게 버려지는 화초, 화병, 화분을 주워서 정성 어린 손길로 가꾸어서 새로운 모습으로 존재의 가치를 가지게 하는 것이었다. 작년 늦가을의 일이다. 우리 아파트에는 계단식과 복도식이 있다. 할아버지는 복도식에 살고 계셨다. 한 번은 인근 복도식에 살고 있는 친구 집에 놀러 간 적이 있다. 그날은 마침 엘리베이터 점검 날이라 부득이 계단을 이용해서 15층에 살고 있는 친구 집까지 가야 했다. 여러 층의 계단을 오르다 보니 유독 긴 복도식의 한 라인이 형형색색의 국화꽃들로 진열되어 있었다. 그윽한 국화꽃 향기가 연신 코를 벌렁벌렁거리게 했다. 탐스런 꽃송이가 자신만의 선명한 아름다운 색채의 향연을 마음껏 펼치고 있는 모습은 하나의 국화꽃밭이었다. 국화꽃송이가 만발한 화분 앞에서 주민들은 아이들과 함께 함박 웃음을 지으며 사진 찍기에 열을 올리는 모습도 보였다. 그렇게 얼마 동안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취하게 했던 국화꽃도 나날이 차가워오는 기운에 자신의 모습을 꺾고 말았다.
동면의 계절은 새로운 것을 꿈꾸게 하는 휴식의 시간이다. 수십 개의 퇴색한 국화 화분들은 할아버지 손에서 새롭게 태어날 준비를 한다. 언 땅이 해동의 몸을 풀 때 할아버지는 아파트 뒷산에서 양질의 토양을 캐서 하나하나의 화분 속을 채우신다. 그리고는 여러 가지 봄꽃들, 또 여름꽃, 난초 등을 심어 놓으신다. 화초들 역시 모두 화분과 함께 쓰레기장에 버려진 것이었다. 할아버지는 멀쩡한 화병과 시들시들 생애 종지부 찍어가는 화초들에게 자식을 돌보듯 깊은 애정을 쏟으신다. 할아버지의 집안으로 옮겨진 나약해진 화초에 한동안 생기를 불어넣으신다. 할아버지의 정성으로 다시금 생명을 이어가게 된 여러 종류의 멋스런 화초들은 새로운 양질의 토양으로 채워진 화분에 안착하게 된다. 이렇게 가꾸어진 화분들은 또다시 일자형의 긴 복도를 아름다운 꽃동산으로 탈바꿈해 놓는다. 그렇게 계절 따라 할아버지는 늘 끊임없이 화초를 길러내고 계신다. 죽은 화초는 새로운 것으로 교체를 하시고 필요에 따라 분갈이도 하시며 화초들을 성심성의껏 돌보신다. 뿐만 아니라 많은 화초들은 노인정의 적적한 공간을 싱그러움으로 채워넣기도 한다. 때로는 화초가 없는 아파트 상가에 선물로 그냥 주시기도 한다. 가끔 젊은 세댁들은 할아버지를 보면 자신이 키우던 다 죽어가는 화초를 살려달라고 맡길 때도 있다. 마치 할아버지가 화초 박사라도 되는 듯이 사실 할아버지는 화초에 대해 하나하나의 특징과 성질들을 잘 알고 계셨고 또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를 훤히 알고 계셨다. 그러니 화초에 대한 박사 자격증은 없어도 박사나 다름이 없었다. 간혹 어떤 사람은 좋은 화초가 있으면 좀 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면 할아버지는 무척 기뻐하며 좀 기다려달라는 말과 함께 자신이 집에서 별도로 키우던 화초를 분갈이해서 언제든 누구든 가리지 않으시고 아낌없이 나누어 주신다. 얼마 전에는 아파트 빈뜰에 작은 소공원이 생겼다. 물론 주운 화초와 화분을 새롭게 분갈이한 것으로 허접했던 아파트 뜰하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또한 버려진 인조꽃과 화병들도 그동안 쌓였던 먼지와 때를 벗고 말끔한 모습으로 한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다. 그리고 누군가 버려놓은 작은 수족관도 할아버지 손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되었다. 할아버지는 인근 강에서 다슬기 몇 마리와 미꾸라지를 잡아 수족관을 채우셨다.
어쩌다 누군가 버린 낡은 책장을 숙련된 솜씨로 손을 봐서 긴 의자와 나무 사이에 세워놓고 일반 상식을 비롯하여 이런저런 유익한 책들을 꽂아 놓으신다. 할아버지의 고운 마음과 노력 덕분에 아파트 주민들은 눈이 즐겁고 늘 마음이 화사한 빛깔로 채색된다. 아파트 동과 동을 잇는 뜨락엔 할아버지의 아름다운 정성으로 인해 소담스럽고 아기자기한 소공원들이 주민들의 정서를 환기시켜준다. 매일 소공원을 가꾸고 다듬으시는 할아버지에게 지나치는 사람들은 뭐 음료수를 건넨다거나 수고하신다는 말을 잊지 않는다. 대개 연세가 있으신 아파트의 할아버지 할머니는 주로 경로당에서 하루 시간을 보내신다. 하지만 버려진 화초와 화분에게 새로운 생명을 실어 나르는 할아버지의 퇴직 후 무료했던 날들이 아파트를 가꾸는 의미 있는 일로 채워지게 되었다. 오늘도 할아버지는 손수 만드신 소공원을 가꾸는 것으로 소중한 하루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 그 작은 공원의 아름다운 모습보다 땀을 흘리시며 인근의 풀을 뽑고 어여쁜 화초의 자리를 또 하나 만들어 나가시는 할아버지의 열정이 무척 멋있고 아름답게 보인다. 아름다우신 할아버님, 오래도록 건강하시고 언제나 멋지고 싱그러운 날이 되셔요.
네, 참 좋은 분이, 좋은 어른이 주변에 계시면 그건 나랑 직접 아는 분은 아니어도 괜히 그 기분이 좀 좋고 의존이 되고 무슨 일이 있을 때 가서 그분한테 얘기하면 좀 좋은 말씀 들을 것 같고 주변에 그런 분이 있으면 참 좋죠.
네. 운동하면서 참 저분은 왜 꼭 그렇게 쓰레기장 주변에서 뭘 주워 가시지? 이런 호기심으로 했던 생각이 이제 이 할아버지에 대해서 다 간파를 하셨어요.
네, 그럼요. 예.
이야, 저렇게 해서 공원도 만드시고 그냥 버리는 거 다 주워서만 손재주도 좋으시고 눈썰미도 좋으신 어르신이에요.
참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네. 맞아요. 그 몸 움직임 하나하나가 다 품위도 있으시고 정말 잘 태어나서 잘 자라고 잘 살다가 잘 늙어가는 것까지가 참 중요한데 참 그런 어르신들 뵈면 그래 저런 모습으로 좀 나도 늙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 후배, 인생의 후배들은.
네.